오늘의 소식입니다. 국회가 국정감사에 이어 본격적인 정부 예산 심사에 들어감에 따라 송철호 시장이 국회를 찾아 울산시 현안 사업의 국비가 최대한 증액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육상 대형 화재 진압용 대용량포 방사 시스템 구축 사업과 해상 대형 화재 사고 진압을 위한 고성능 다목적 소방정 도입 사업에 정부 차원의 지원 필요성과 국비 지원을 적극 건의했습니다. 또한 조선업 위기 극복을 위한 신산업 육성 사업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국비 증액 반영을 요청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지역 정치권과 초당적으로 적극 협력해 울산의 혁신 성장과 경제 활력을 살리는 마중물 국비를 확보하는 데 총력을 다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카르멘의 치명적인 유혹이 11월 8일과 9일 울산을 찾아옵니다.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줄 마법 같은 이야기 알사탕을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보시죠. 노래하는 음유시인 팝페라 테너 이명주의 감미로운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